와, 트리시 공 다 깼나? <laughs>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뭘 쏟아 그냥
스파이럴, 배트송, 스파이럴, 스파이어, <laughs> 스파이럴, 그리올리네, 스파이어, 스파이럴, 소용돌이를, 스파이럴, 이하 상황. <laughs>
키리스도 그냥 끊기고. 와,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다 끊긴 것 같은데.
간다. 나는 영웅 트릭시. 나는 공략에서 트릭시 언덕에서 떨어뜨린 다음에 강제로 기상을 유도시키는 방법을 내가 알아서 왔지. 그러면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적팀들은 나에게 다 나가 떨어질 것이다. 하지만 늘 나가 떨어지는 건 나였다.
저거 속으로 밀어야 되겠다. 뭐 쓴 거야?
같이 일해보겠나?
아, 리카 똥딜.
스파이러 궁 쓰지마! 아니! 아니! 안돼!
<laughs>
<laughs>
예, 역시 예상한 대로.
어. 슉. 하. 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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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드라이브! 뚜억!
이 새끼가. 아, 잠깐만.
좋아, 내 섬광의 원문은 준비되었다. 과연 어떤 스킬이 날 카운터 시킬까?
살력공은 없어.
하, 도망가요.
새끼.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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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엔,
<laughs>
나이스. 이번엔 드니스야?
드니스.
진짜 하지 말라는 소리 같아.
아, 근데 막타까지 다 때리고 잡히긴 했는데 다음을 못 때렸잖아, 내가. 뭐야, 에바 있어.
어? 저기 씹어 있어.
아, 잠깐만. 너무 용감했어. 우연히 삼봉을 뽑았다.
아! 점프!
어, 사망.
점프!
기절.
아, 민들레. 아, 점프했는데. 아, 점프하다가 맞았어. 아. 테라두.
사망. 아, 저거는.
와. 저거는 절대 못 살죠, 저거는. <laughs> 저건 절대 못 살죠. 중거리와 슈아 파괴의 조합. 아.
나 여기 혼자 있다가 씨발에 죽겠다. 시바를 찾아야 해. 야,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어우, 하춤씨. 왜 이렇게 먹었어? 와, 깜짝이야, 야.
오! 와, 저 카운터 쓰면 나 죽었네. 나 실수했는데, 지금 마우스 왼쪽 눌렀는데.
뭔데, 너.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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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새끼야.
안 돼요.
새끼야.
어?
어? 어?
엘윈이 없다.
나이스.
나이스. 그럼 지금 싸워야지.
싸우긴 너무 무서운걸.
다 볶아버리 갔어.
카운터는 있어.
몰라. 카운터보다 빠르면 돼. <laughs>
<laughs>
카운터보다 빨리 쓰면 돼. 그럼 돼.
아니, 물론 그런 <laughs> 되긴 되는데.
그거면 됐어.
이거 우리 거.
난 카운터 맞을까봐 무섭지 않아. 카운터가 무섭기 전에 잡아야지.
아니야, 그 정도면 에너지 버티겠는데? 지금 뭐? 야, 섞임 없어. 아, 잠깐만, 와.
셋, 넷.
이건,
봐봐, 내가 카운터보다 빠르면 된댔지, 내가.
어, 온다, 온다, 진짜.
아, 잠깐만. 드니스까지는 때렸는데. 드니스까지.
포돔! 햄버거.
야, 이 새끼야.
어?
적당히 안 하세요. 아, 베커 어디 갔니?
아! 우악!
야, 새끼야. 새끼야. 야, 나 잠깐만요.
아, 철거만 여기 왜 살아있어?
나이스. <laughs> 트루퍼가 이걸. 진짜. 저 안 보여. 트루퍼야. 아, 나 진짜 트루퍼야. 이걸 가리니, 트루퍼야. 대사 반짝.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바로 집 가버리기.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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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뒤에 씨발, 뒤에 씨발, 뒤에 씨발. 아, 뒤에, 뒤에, 뒤에.
뭐야, 뭐야.
잠깐만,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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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스고링.